힘들게 집 구하러 다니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시면 힘들이지 않고 모바일이나 PC로 편안하게 클릭 한 번만으로 입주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소득 자산만 맞다면 월세는 최저 9만원대에 거주 기간은 최대 20년까지 거주하실 수 있어요. 청약통장도 필요 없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요즘은 정보가 곧 돈이고 힘이 아닐까 생각 드는데요. 아는 분만 신청한다는 이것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복지누리입니다. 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릴게요. LH, SH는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저렴하게 임대주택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임대주택은 신청 기간이 있기에 계속 확인해 보는 수밖에 없어요. 바쁜 일상 속에서 계속 확인하시는 게 쉽지만은 않은 일인데요. 제가 오늘 신청 자격, 신청 방법, 위치까지 알려드리오니 이것만 아시면 어려움 없으실 거예요. 또한 신청을 꾸준하게 하시면 보상인 당첨도 바로 되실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세요. 복지누리랑 함께 한다면 발빠른 정보 얻어 가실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그 중에 행복주택에 대해 안내 드릴게요. 행복주택은 청약통장도 없어도 되고요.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해요. 월 임대료는 시세 대비 60에서 80% 수준으로 저렴하고요. 오늘 안내 드릴 곳은 신축 아파트로 고양장항 공공주택에 지어지는 행복주택 1200세대를 모집해요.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신혼희망타운 아파트 등이 들어오기에 신도시 역할을 할 지역이네요. 모집은 공급 대상별로 좀 다르긴 하지만 우선 공급 621세대, 일반 공급 620세대를 모집하고 있어요. 공급 대상 유형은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고요. 행복주택에 신청 전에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동일한 주택 유형인 A 행복주택에서 B 행복주택에 모집 공고가 떴을 때 두 군데 모두 신청은 가능하세요. 근데 신청 후에 예비 입주자로 당첨이 되었다면 이렇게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공고문마다 있거든요. 그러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더 빠른 단지가 종전 선정된 예비 입주자로서는 자동 탈락되오니 유의하시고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또한 1세대 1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해요. 예를 들어 신혼부부라면 같은 공고에 신랑분도 36형, 신부분도 36형 각각 신청하셨는데 두 분 모두 당첨이 되셨다 이러면 안타깝지만 전부 무효 처리 되시니 이것 또한 꼭 염두에 두셔야 해요. 그럼 위치 먼저 확인하자면 일산 호수공원과 한강이 보이고요. 2025년 개통 예정인 GTX-A 노선이 지나가는 길이 보이고요.
여러 IC가 있어 이동하기도 편하고 공공주택지구로 초, 중, 고도 모두 지어지기에 새로운 신도시로 자리 잡겠네요. 바로 앞은 서울 여의도와 상암동을 잇는 경기 고양 방송영상밸리 도시개발구역으로 방송영상단지가 되겠어요. 그럼 중요한 평면도 한번 볼게요. 고양 장항 A1블럭은 21형, 26형, 36형, 44형을 모집하는데요. 21형은 대학생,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분이 신청 가능하고 거실, 침실, 주방, 식당, 욕실로 냉장고장, 옷장, 책상이 빌트인으로 설치되고 이곳은 욕실에 세탁기 설치 공간이 있다고 하네요. 발코니에는 세탁기 수전이 따로 없다고 하니 체크해 두세요. 26형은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가 신청 가능하고요. 거실, 주방이 분리되어 있어요. 욕실과 확장되지 않은 발코니 있고요. 21형과 26형은 고령자도 신청 가능한데 평면도는 같고요. 주거 약자용으로 안전 손잡이 등이 설치되어요. 36형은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에게 공급되고 나머진 청년에게 공급되네요. 이곳은 침실이 두 개가 만들어졌네요. 거실 겸 침실, 침실 1, 2, 주방, 식당, 욕실이 있어요. 확장되지 않은 발코니 한 개 있고요. 현관 앞 창고도 있어 물품 보관이 용이하겠어요. 44형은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고령자에게 공급되고 36형과 평면도는 같고 크기만 더 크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 제일 궁금한 부분이 임대 조건이실 텐데요. 기본 보증금은 2,800만원에서 7천만원대고 월 임대료는 11만원에서 32만원까지 있는데요. 여기에서 월 임대료와 임대 보증금을 세입자가 약간 조정할 수 있어요. 만약 월 임대료를 좀 저렴하게 하고 싶다 하면 월 임대료 만원당 임대 보증금은 180만원이니까 이에 따라서 조정하시면 돼요. 그럼 임대 보증금 3,100만원에서 1억 1,100만원까지 오르고 월세는 9만원에서 13만원대 납부하시면 되고요. 만약 난 보증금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보증금 340만원당 월 임대료가 만원이니까 임대보증금을 낮춰서 월 임대료로 전환할 수도 있고요. 그럼 보증금은 500만원대에서 1200만원이고 월세는 18만원에서 49만원까지 납부하시면 되세요. 이거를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계산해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 접수는 인터넷, 모바일 모두 11월 15일부터 11월 17일까지이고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1월 23일이네요. LH 청약 플러스에서 청약이 가능한데 PC나 모바일에 공인인증서가 꼭 설치되어 있어야 신청 가능하시니 확인해 주세요. 현장 방문 접수도 가능한데요. 장애인이나 만 65세 이상 고령자만 가능하시고요. 11월 15일 해당 장소로 접수하시면 되세요.
접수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 218-4로 방문하시면 되고요. 방문하실 땐 신청자 구비서류가 꼭 있으셔야 되니 챙겨 가셔야 돼요. 다음은 소득 기준인데요. 대학생, 청년, 고령자 모두 1인 기준 120% 이하이고 월평균 소득금액 400만 원 이하시면 되세요. 2인 가구는 110%로 550만 원 이하시면 되고요. 대학생은 총 자산가액이 8,500만 원 이하여야 하고 자동차는 있으시면 안 되세요. 청년은 총 자산가액이 2억 9,900만 원 이하이고 자동차 가액은 3,683만 원 이하시면 되고요. 고령자와 신혼부부의 경우 총 자산가액은 3억 6,100만 원 이하이고 자동차 가액은 청년과 같은 3,683만 원 이하시면 되세요. 신혼부부는 2인 기준 550만 원 이하, 맞벌이일 경우에는 650만 원 이하시고 총 자산가액은 3억 6,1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도 3,683만 원 이하셔야 해요. 모집 순위 1순위는 고양시에 거주하시거나 연접지역인 서울시, 김포시, 파주시, 양주시 거주자이고 2순위는 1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경기도 또는 인천광역시 거주 중인 분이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제출 서류인데요. 제출 서류는 유형에 따라 다른데 공통 서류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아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네요. 제출 서류는 LH 홈페이지에서 양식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공급 대상별에 따라 추가 구비 서류가 따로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여기까지 고양장항 A1블럭 행복주택에 대해 안내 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